자, 여러분, 어, 앞 시간에 어, 지난 학기 수업했던 내용을 올렸는데 어, 그때 그 지대가 없어가지고 휴대폰으로 직접 들고 했는데 조금 어지러웠죠. 어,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내용은 그대로 또 쓰고 어, 다시 또 새롭게 업데이트 한 거는 내가 또 이번 학기에 새롭게 녹음하고 이렇게 하고 있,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어, 어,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크루즈 여행에 대한 경험은 안전함, 자, 사교적인 분위기, 고객 서비스 중심의 시스템 등의 강력한 여행 동기를 형성한다. 자, 여러분들 그 피드백에 보니까네 크루즈 하면 떠오르는 걸 적으시오 하니까네 그게 조금 어, 위험하다 이런 학생도 가끔 있었죠. 자, 크루즈는 절대적으로 안전합니다. 그래서 고객들이 엄청난 여행 동기를 형성합니다. 크루즈는 안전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행을 하고 싶다 이런 뜻이죠. 자, 얼마나 안전한지 제가 객관적인 수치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고 나중에 또 나오겠지만은 타이타닉 알죠? 예, 타이타닉 그 사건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어, 천구백십이 년에 사고가 났습니다. 예, 천구백십이 년. 어, 백 년도 훨씬 넘었죠. 예. 그 다음에 나중에 나옵니다. 예. 천구백십이 년에 대서양 앞바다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크루즈가 언제 사고가 났느냐? 자, 플러스 백 년 해보세요. 플러스 백 년 하면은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에 이탈리아 앞바다에서 코스타 크루즈가 사고가 났습니다. 딱 백 년 뒤입니다. 이천십이 년. 그러니까 그 사이에 크루즈는 사고가 안 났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언제 사고 난단 말입니까? 예, 플러스 백 년 뒤에, 즉 이천백십이 년에 사고가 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백 년에 한 번씩 크루즈가 사고 나니까 얼마나 안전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강력한 여행 동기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크루즈 탈 때 혹시나 주위에서 걱정하거나 가족들이 걱정하거나 친구들이 크루즈 타는 거 무서워하면 내가 이야기했던 거 정확하게 제시를 해주세요. 객관적인 수치로 팩트를 말해주세요. 천구백십이 년 사고 났고 이천십이 년 백 년 뒤에 사고 났습니다. 앞으로 백 년 동안은 사고 날 일이 없습니다. 우리 죽기 전 사고 안 납니다. 그래서 어, 안심, 안심해도 된다.
그런데 이, 이게 무슨 그 또 어, 문제가 있냐면은 우리 세월호 사고 알죠? 어, 세월호 칠, 팔 년 전에 세월호 사고가 났는데 그때 사람들이 크루즈를 좀 분위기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가서 크루즈 타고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세월호 사고 났어. 어휴, 겁이 났어. 어, 크루즈 못 타겠다. 이런 해가지고 크루즈가 갑자기 좀 크루즈 타는 사람들이 확 줄어들었어요. 그거는 착오가 있, 있는 겁니다. 왜? 세월호는 크루즈가 아닙니다. 예, 세월호는 크루즈가 아닙니다. 그거는 페리입니다. 페리. 여객선입니다. 여객선. 자, 여객선이나 페리 어떤 기능이냐? 사람이나 물건을, 짐을, 화물을 싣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시키는 배입니다. 그걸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여객선, 영어로 하면 페리라고 부릅니다. 예. 그래서 크루즈와는 완전히 별개의 개념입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호텔과, 호텔과 펜션, 호텔과 펜션 완전히 다르죠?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백 년에 한 번씩 사고 나니까 크루즈는 그만큼 안전하다. 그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사교적인 분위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크루즈, 어, 타보면 알겠지만 내가 두 번 탔대 했죠. 나는 굉장히 낯가림이 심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말 붙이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색해갖고 그 사람 눈을 똑바로 못 쳐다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학생들이 나한테 뭐 이야기해도 나는 그 학생 눈을 못 쳐다보고 이야기합니다. 그 학생들이 어 교수님 왜 그래 부끄러움 많이 타요 하면서 나는 원래 이래 부끄러움이 많고 낯가림이 심하단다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학생이 근데 수업은 어떻게 그래 잘하세요 이러더라고요. 어, 어쨌든 수업하는 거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예, 어쨌든 낯가림이 많은데 크루즈 타니까네 모르는 사람도 인사하고 직원들도 인사하고 엘리베이터 인사하고 식당에서 인사하고 심지어 같은 크루즈 승객끼리 다른 나라 사람들이 승객끼리 내보고 인사하고 엄청 말을 많이 붙입니다. 예, 부끄러워 죽겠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엘리베이터에 누가 있으면 숨어 있다가 없을 때 타고 그랬습니다. 아니면 계단을 이용하든지. 어쨌든 사교적인 분위기. 그래서 어, 외국 사람들도 쉽게 어, 어느 나라에서 왔느냐 이야기 걸고 같이 어울리고 같이 식사도 하고 어, 직원들은 당연히 어, 당연히 얼굴만 보면 눈웃음을 짓고 인사를 하고 그런 분위기라서 그런 사교적인 아주 friendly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크루즈 여행에 딱 맞습니다. 저는 상당히 그게 어색하더라고요. 예? 어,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 중심. 뭐 이거는 말할 것도 없죠. 예, 뭐 오 성급 호텔 같은 시스템. 예, 어쨌든 고객 지향적인 서비스다. 그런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크루즈를 많이 타려고 한다. 강력한 여행 동기가 생, 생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그 밑에 어, 또 읽어보겠습니다. 현대인의 긴장감과 스트레스를 날려볼 수 있는 일상 탈출의 기회를 제공하는 크루즈는 오늘날 가장 유명한 여행 형태이다. 예. 음, 그 다음에 크루즈선은 여행객을 불과 며칠 만에 어, 유명한 여행지로 데려다 주는 범죄 없고 안전한 최고의 리조트이다. 예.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비행기 타고 가면 또 내려갖고 또 환승하고 호텔 투숙하고 또 그 다음날 또 다른 비행기 타고 그래야 되죠. 근데 크루즈는 어떻습니까? 유럽을 간다 칩시다. 지중해에, 어? 지중해 앞바다에 있는 이탈리아의 어, 베네치아 이런 데 다 배가 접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배 안에 짐을 다 놔둡니다. 그리고 베네치아 관광합니다. 관광하고 나서 다시 배에 돌아오고 식사하고 자고 있으면 안전하게 뭐 배에 뭐 범죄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딱 다 신원이 확실한 직원만, 그리고 신원이 신분 보장된 직원만 타고 있기 때문에 어, 사고 날 이유가 없겠죠. 밤에 배 타고 누가 배 위로 올라옵니까? 그래서 아, 편안하게 안전하게 자고 있으면 그 다음날 또 영국에 가 있고, 예, 또 자고 나면 그 다음날 또 프랑스에 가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비행기 타고 짐 들고 왔다 갔다 하고 이동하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이 바로 크루즈 여행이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음 장 보겠습니다. 자, 어, 자, 크루즈 여행객이 크루즈를 선택하는 이유. 자, 우리 그 저번 시간에 선택하지 않는 이유 다 아, 봤죠? 예, 선택하는 이유를 한번 봅시다. 자, 합리적인 가격 및 가격 대비 높은 품질. 어, 일단은, 어, 나중에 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은 가격이 결코 비싼 거 아닙니다. 예, reasonable합니다. 가격 reasonable 해갖고, 어, 합리적이고, 어, 가격 대비 또 서비스 품질이나 시설 전체적으로 여행이 퀄리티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폭넓은 여행 형태. 어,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이제는 실버 계층, 실버 계층이 여행하는 그런 시, 크루즈는 아닙니다. 이제. 예. 정말 진짜 가족들이나 연인들, 신혼부부, 직장인들, 예, 신혼부부 뭐 다양한 형태의 사람들이 타, 타게 되더라고요. 저도 크루즈 타보니까 다양한 형태의 사람들이 다 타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모든 고객을 위한 그러나 다른 곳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독특함을 제공한다. 예. 정말 독특한 경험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 피드백에서 크루즈 하면 생각나는 게 그 일본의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크루즈, 예, 그 이야기하는 언급한 학생이 있었죠. 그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하면은 그 크루즈는 일본 크루즈가 아닙니다. 예, 일본 크루즈가 아니고 어, 프린세스 크루즈라, 크루즈라고 세계에서 또 유명한 크루즈 회사입니다. 유명한 크루즈 회사인데 그 크루즈를 일본이 차트했습니다. 차트. 빌렸습니다. 빌려가지고 거기에 이제 일본 사람들만 태우고 투어를 하다가 어, 일본으로 돌아오는 길에 코로나에 많이 걸려가지고 아예 아베, 예? 아베 수상이 일본에 육지로 못 들어오겠다니까. 그래갖고 뉴스 보고 난리 났죠, 여러분. 기억나죠? 초창기에 삼월달입니까? 사월달입니까? 그래가지고 어, 그 일본 사람들은 못 내리게 하고 배 안에서 완전히 그 공포의, 어? 공포의 크루즈입니다. 예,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막 엄청 많이 감염되고 막 마스크도 잘 없는 상황에서 점점 감염자 늘어나고 다행히 거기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행히 감염이 안 됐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일본 사람들은 안타까워서 크루즈 창밖에다가 어, 구슬이 구슬이 있지요, 구슬이 있지요, 구슬이 어, 이리 마스요. 없어. 예, 약이 필요하다, 약 보내달라고 글자 크게 대문자만 적고 했잖아요. 어쨌든 어, 그런 게 있었습니다. 자, 자, 그 다음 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자, 글자가 조금, 자, 조금, 좀 낮게 보입니까? 예. 자, 됐죠? 예, 예. 자, 그 지도를 하니까 네, 딱 고정되고 좋죠? 그래서 어쨌든, 어, 손 떨림, 수전증 때문에, 어, 여러분들 좀 떨리는 어지러운 것 때문에 제가 과감하게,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은, 그 자료, 수업 자료를 다 올려놨습니다. 자료 공유 사이트에다가. 예, 그거 보고, 화면 보지 말고, 예, 그거 보고 수업을 하면 됩니다. 그럼 화면 안 보니까 네, 어지러운 건 없지 않습니까? 예, 그거 프린트 해갖고 그거 보면서, 어, 목소리만 들으면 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만 보겠습니다. 중요한 거. 자, 천구백십 년 한번 보세요. 타이타닉호 소개. 천구백십이 년 빙하로 인해 침, 침몰. 자, 아까 이야기했죠. 천구백십이 년에 사고 나고 백 년 뒤에 이천십이 년에 이탈리아 앞바다에서 코스타 크루즈가 사고 났습니다. 우리 그 피드백에서 크루즈 하면 떠오르는 게 많은 학생들이 타이타닉이라고 했죠. 그 타이타닉은 실제 있었던 걸 바탕으로 영화를 찍은 건 알죠. 예, 그래서 상당히 나도 그거 보고 참 마음이 아파하고 눈물도 많이 흘리는데, 뭐 무려 천오백 명 가까이가 안타깝게 사망을 했죠. 칠백 명이 살아남고, 뭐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밤에 새벽이었고 겨울이었고 추웠고, 거기다가 그 안전 그 구명보트, 구명보트도 준비가 많이 안 돼 있었고 약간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어, 그래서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천십이 년 백 년 뒤에는 몇 명 안 죽었습니다. 예, 몇십 명 안 죽었거든요. 갈수록 예, 인원수도 사망 인원수도 줄어들고 안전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백 년 뒤에 앞으로 이천백십이 년에 사고 나면 거의 사람이 안 죽을 겁니다. 그때는. 나중에 그 코스타 크루즈 사고 그것도 나중에 또 수업 시간에 또 설명하겠습니다. 어쨌든 타이타니노, 타이타닉호, 하, 이게 진짜 실제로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특히 그 영화 장면 중에 바이올린 기억납니까? 바이올린. 그 악기, 응? 그 악기 연주하는 사람 기억나죠? 바이올린, 예, 치면서 사람들은 전부 다, 아, 사람 살리면서 죽고 있는데 자기는 어차피 죽을 거, 어, 마음을 비우고 바이올린 편안하게 떠나시라고 바이올린 연주하고 있으면 기억나죠? 실제로 어, 증언에 의해서 마-, 맞습니다. 그 사람은 어차피 죽을 거 편안하게 바이올린 연주하면서 죽었거든요. 그리고 그 바이올린이 또 물속에서 건져갖고 그게 엄청난 높은 가격으로 경매도 팔렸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었고, 뭐 여러분들 우리 뭐 주인공 디카프리오하고, 어? 주인공 알죠? 그래갖고 어, 주인, 여자 주인공이 까프리오 까프리오하고 디카프리오 안타깝게 죽는 거, 어, 그거는 뭐 허구고 약간 픽션이 저 들어갔고, 이제는 어쨌든 그 바이올린, 바이올린 그 장면, 그 실제로 진짜 정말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그 선주, 그게 선주가 있었습니다. 영국 사람이었습니다. 이 배가 영국 배였거든요. 선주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구명보트에 선주가, 그게 선주란 말은 뭡니까? 선장보다 더 높은 오너, 그 배의 오너죠. 오너를 갖다가 선주를 갖다가 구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 구명보트에 선주를 태우려니까 그 남자 선주가 나는 안 간다. 어, 나는 이 배하고 같이 간다면서 그 다시 타이타닉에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그 선주의 부인이 여보 같이 가요 하면서 어, 실제로 선주의 부인하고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타이타닉하고. 정말 감동스럽죠. 그것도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예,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도망가도 되는데, 예, 그 다른 사람들, 하인들, 밑에 직원들 타라 자기 자리는 직원들 태우고 선주 부부들은 어, 배에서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회사, 그 회사의 타이타닉 그 회사에 지금 백화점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 앞에 보면 묘비가 있습니다. Be British, 영국인처럼 행동해라 하면서. 그만큼 어, 그때 이제 많이 죽은 사람이 대부분 다 성인 남자들이죠. 그래서 여성들을 먼저 구하고 어린이들을 먼저 구하고 노약자를 먼저 구하고 이랬거든요. 아, 어쨌든 타이타닉 상당히, 예, 마음 아프죠. 자, 그 밑에 이제 그 중요한 거는 천구백칠십 년대 한번 보세요. 플라이 크루즈 상품 개발. 플라이 크루즈 뭡니까? 앞에 에이아이알, 에어 크루즈 붙이면 됩니다. 에어 크루즈, 플라이 크루즈 같은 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비행기하고 패키지로 묶어서 판다 이거죠. 크루즈만 파는 게 아니고 비행기하고 같이 묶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세계에서 가장 큰 이십삼만 톤 크루즈를 탄다 이러면은 어디로 가야 된댔습니까? 저 미국이나 유럽으로 가야 된댔죠. 그 패키지 묶어서 그 비행기 왕복하고 묶어서 그런 상품을 좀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벌써.
그럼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손님이 접근하기가 쉽죠. 크루즈만 알아서 타러 오시오 하는 것보다도 어, 처음부터 끝까지 비행기까지 다 예약을 해주면 아무래도 손님들이 크루즈 타는 접근성이 수월해지겠죠. 그 다음에 밑에 빨간 거 보세요. 어, 크루즈 선사의 합병과 국제화. 이제 구십 년대에 니도 나도 크루즈가 막 합병하게 됩니다. 엠 앤 에이, 예, Mergers and Acquisition. 예, 합병하고 인수하고 하다 보니까 점점 몸집이 어, 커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인수 합병을 제일 잘한 크루즈 회사가 바로 그 밑에 나옵니다. 카니발사 보이죠? 사자가 한, 한문으로 회사 사자입니다. 카니발사가 세계 최대 크루즈 오퍼레이터로 성장. 오퍼레이터란 말은 크루즈 운영회사를 말합니다. 예. 크루즈 오퍼레이터하고 크루즈 건조회사하고 완전히 별개입니다. 완전히 회사가 다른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그, 그 삼성 조선이라든가 대우조선, 현대조선 있는 그 배 만드는 크루, 배 만드는 건조회사 있죠. 그런 회사들은 아직 우리나라는 크루즈를 못 만듭니다. 예. 외국에서 크루즈를 만듭니다. 그리고 운영하는 건 또 다른 회사입니다. 예. 그래서 운영사가 있고 건조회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영하는 회사가 카니발사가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현대 저 조선회사에다가 크루즈 한 대 천억짜리 한 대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면 우리 현대 조선에서 수주를 받아갖고 크루즈를 만들어서 카니발사에 다시 보내주면 돈 받고 보내줍니다. 그러면 카니발사가 운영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카니발사는 크루즈 오퍼레이터 운영회사고 전혀 크루즈를 만들 수는 없고 현대조선이나 삼성조선은 크루즈를 만드는 회사고 이렇습니다. 어, 크루즈를 만드는 회사지만은 아직 한 번도 크루즈를 만든 적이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크루즈 만드는 건조 관련 역사는 나중에 또 수업 시간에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세계에서 가장 세계 최대 크루즈 운영회사 또는 크루즈 오퍼레이터를 쓰시오 이러면 여러분들 카니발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영어까지는 안 써도 되더라도 우리나라 말로 카니발이라고 쓸 수 있어야 됩니다. Number one입니다. 약 한 백 척 정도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백 척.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이, 이 카니발 회사가 직접 다 만든 게 아니고 엠 앤 에이 합병했단 말입니다. 조그만 크루즈 회사를 인수해가지고 어, 처음에 막 스무 개 갖고 있다가 서른 개 갖고 있는 회사하고 합병하고 인수하고 그렇게 돼서 지금 약 백 척 가까이 갖고 있는 세계에서 number one 크루즈 오퍼레이터다. 자, number two는 뭐겠습니까? Number two는 바로 로얄 캐리비안입니다. 예, number one, two까지만 일단 알아놓으세요. 나중에 또 나옵니다. Number one은 카니발, number two는 로얄 캐리비안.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큰 크루즈 있죠. 저번 주에 말했던, 지난 시간에 말했던 뭐 이십삼만 톤급 크루즈가 네 대가 지금 영업하고 있댔죠. 운항하고 있댔죠. 그 세계에서 가장 큰 이십삼만 톤급 크루즈를 운영하는 오퍼레이터는 어디겠습니까? 카니발이겠습니까? 로얄 캐리비안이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로얄 캐리비안입니다. 우리 피드백에도 나왔죠. 어떤 학생이 언급을 했죠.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회사가 세계에서 가장 큰 이십삼만 톤 네 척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은 수적으로, 크루즈를 수적으로 많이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회사는 카니발사다. 가장 큰 크루즈 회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는 로얄 캐리비안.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전에 이거 시험 냈던 학생들이 혼란스러워 하더라고요. 세계에서 가장 큰 크루즈 회사는 이라면 카니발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이십삼만 톤급 크루즈를 운영하는 크루즈 회사는 이라면 로얄 캐리비안이다. 예, 알았죠? 어, 그렇게 구별을 좀 해놓으시고, 어쨌든 나중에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계속 수업을 진행하면서 카니발과 크루즈, 저, 로얄 캐리비안 차이를 설명해주고 또 이십삼만 톤급 크루즈도 직접 보여줄 겁니다. 예, 어떤 회사가 있는지 크루즈 회사뿐만 아니라 크루즈명, 크루즈 이름도, 어, 크루즈 이름도 알려줄 겁니다. 그 네 대, 네 척, 이십삼만 톤급 크루즈 이름도 알려줄 거니까. 피드백에서 한번 나왔죠. 오아시스라고 어떤 학생이. 자, 어쨌든, 아, 여러분들 앞 시간에 좀 흔들리는 화면 보다가 이렇게 고정된 화면 보니까 너무 속이 편하죠. 울렁거려서 아마 멀미 날까 싶어 걱정입니다. 어, 어, 또 가끔 가끔, 어, 울렁거리는 것도 조금, 어, 넣을 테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자, 그러면 어, 이걸, 이것으로, 어, 수업을 마치고 또 다음 시간, 다음 주에 또 계속해서 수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